안녕하십니까. 덕수고 투수 김태형입니다. 저 3학년이라고 막 부담 갖지 않고 지금까지 한 대로 열심히 하면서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일단 저희 동료들과 함께 전국대회 2관왕 이상 하는 게 목표고요. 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청소년 대표팀 가고 싶고 프로 1라운드 안에 지명받고 싶습니다. 저의 강점은 일단 긍정적인 마인드고요. 어떤 상황에도 긍정적으로 다 임하고 있습니다. 저 일단 시합 상황에서 변화구 제구를 더 확실하게 만들어서 경기 운영에 더 확실하게 던질 수 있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저는 KT 위즈 마무리 박영현 선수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위기 상황에 올라가도 자신의 공을 믿고 자신 있게 던지는 모습을 배우고 싶어가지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덕수고 올해 3학년 학생들이 1학년 때부터 경험을 많이 쌓아와가지고 올해 3학년 돼가지고 좀 더 좋은 활약하면서 좋은 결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덕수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고, 부모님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데 지금 학창시절 고3까지 많이 도와주고 뒷바라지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는 프로 가서 성공할 테니까 제가 잘 효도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덕수고등학교 주장을 맡고 있는 투수 정현우입니다. 3학년이라고 많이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고 공 하나하나에 책임감 느끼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전국대회 2개 이상 우승하는 게 목표고, 개인적으로는 청소년 대표 발탁돼서 태극마크 한번 달아보고 싶고, 드래프트에서 전체 1순위에 픽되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제 장점은 위기 관리 능력과 경기 운영 능력이 남들보다 좀 우수한 것 같습니다. 아직 완성도가 확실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누가 봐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확실한 커맨드를 가지는 게 올 시즌 보완할 목표인 것 같습니다. 롤모델은 야마모토 요시노부 선수랑 문동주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는데, 야마모토 요시노부 선수는 자신만의 루틴이 확실하고 정말 프로답게 생활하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을 본받고 싶고, 문동주 선수는 항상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것 같고 야구랑 인성 둘 다 정말 훌륭한 선수인 것 같아서 본받고 싶습니다. 저희 선수들 다 경험도 정말 많고 다들 실력도 우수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배워온 대로만 착실히 한다면 올 시즌 덕수고등학교의 최전성기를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덕수고등학교 올 시즌 정말 빛날 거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해주시면 정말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 2024년도 전국 고등학교의 가장 그 돌풍을 일으킬 수 있는 덕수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정윤진 감독은 2007년 부임 이래 전국대회 16회의 그 우승을 만들어낸 명장 감독입니다. 지금부터 그 정윤진 감독의 인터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 올해 그 덕수고등학교가 지금 돌풍이 예상되고 있고 또 각 지방에 있는 학교의 감독들이 전부 어느 팀이 최강이냐고 물어봤을 때 덕수고등학교를 뽑았어요. 그러니까 덕수고등학교의 올 시즌의 장점 또 어떤 특색이 있다면 그걸 좀 광고를 좀 해주세요.
우선 우리 그 덕수고등학교 현재 3학년 선수들이 11명 있고요. 11명 중에서 투수가 5명, 네, 포수, 야수가 이제 6명인데 이 아이들이 각자 개인 능력이 굉장히 좋아서 올해 그 드래프트 그 현재 그 명단에도 11명 전체가 들어가 있고 또 2학년 중에서도 뭐 오시우 선수라든가 유용재 선수라든가 또 이채훈, 정준영, 뭐 1학년의 엄준상 이런 선수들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1, 2, 3학년들 그 하모니가 좀 굉장히 좀 잘 돼 있고요. 투수 쪽에도 이제 5명이 이제 매우 좋은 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강점이고, 야수도 작년도 그 내야수들이 다 2학년 때부터 시합을 뛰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대로 올해 3학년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선수들이 뭐 튼튼한 그 수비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투타가 좀 안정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 감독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고등학교 3학년 11명이 전부 드래프트 안에 들어가 있다. 이거는 정말 전무후무한 그 얘기가 아닌가.
네. 네.
지금 뭐 올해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프로야구 생긴 이래 아마 최초로 기록이 될 것 같은데요. 덕수고 같은 경우에 일단 그 수많은 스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네.
엄청나게 제가 알기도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2007년도 부임 이래 가장 그 기억에 남는 선수, 그 다음에 가장 좀 어떻게 보면 좀 불행을 맞은 선수, 그 한 명씩 뽑으라면 누가 있겠어요?
<laughs> 뭐 모든 대회가 다 기억에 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청룡기 3연패 했을 때 그때 그 뭐 삼성에 있는 김재성 포수하고 지금 KT에서 선발 투수하고 있는 엄상백 선수, 이 선수들 데리고 3연패 했을 때가 좀 가장 기억에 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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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다 하면은 글쎄 뭐 너무 많이 있어서요. 아쉬운 게 사실 뭐 하나 꼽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그 작년도 마찬가지로 올 시즌에 어떤 그 이 보통 감독 그 초에 되면 전부 우승 목표인데 지금 어떻게 설정을 해놓고 있어요?
네.
대회마다 이제 그 선수들이나 뭐 이런 어떻게 설정해 놓으셨는지.
네. 우선은 주말리그 전반기 1위를 해야 그 황금사자기 청룡기까지 다 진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말리그에서 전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
또 다음 주부터 이제 작년에 우승했던 그 신세계 이마트 대회가 이제 개최가 됩니다.
네.
그래서 4월 4일부터 대회가 열리고 우리는 1회전이 제주고등학교와 4월 6일 날 경기가 잡혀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주말리그는 현재 3승을 하고 있고 이번 주에 뭐 설린고하고 경기가 잡혀 있지만 최선을 또 다해서 또 승리를 하는 것이 저희 목표고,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신세계 대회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작년에 또 우승팀답게 뭐 꼭 우승하겠다 이거보다는 매 게임 최선을 다해서 고등학교하고 아마야구 사랑하는 팬들한테 좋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연습. 네. 네. 지금 아까 말씀했지만은 3학년, 2학년, 1학년 선수가 지금 뭐 올 멤버가 다 그 어떤 대표급 선수로서의 그 기량을 인정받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감독님이 한 세네 명을 뽑는다 그러면 그 투수 같은 경우는 장단점, 뭐 그거를 좀 선수 좀.
네. 네. 투수는 우선 뭐 외부에서 얘기하는 원투펀치가 정현우, 김태형, 좌완, 우완 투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타자 쪽에서는 뭐 정민서, 뭐 박준순 이루수, 정민서는 중견수입니다. 그 다음에 배승수 유격수, 삼루수 우정환, 포수 박한결, 그다음에 라이트 박민석, 요 선수들이 주축 선수들인데 빠른 선수들도 있고 주력이 좋고, 그다음에 또 수비가 강점인 선수도 있고 또 타격이 강점인 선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박준순 같은 경우에는 뭐 공수주, 뭐 5-2라고 요즘 많이 얘기하는데 그거에 가까운 선수라고 저는 보고, 배승수라고 하는 유격수는 수비 쪽에서 아주 견고하고 정말 지금 프로에서도 유심히 보고 있는 부분이 백업 수비로도 충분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고요.
아, 예, 그렇죠.
또 우정환 같은 선수는 제2의 그 오지환이 아닐까, 그렇게 손목 힘이 강하고 한 어깨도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투수 쪽에서는 좌완이 이제 정현우고 우완이 김태형인데, 좌완 정현우는 이제 올해 지금 현재 최고 스피드가 149km 정도 나오는, 뭐 직구 포심도 굉장히 무브먼트가 좋고, 그다음에 커브, 슬라이더, 그다음에 스플리터까지 다 투구가 되는 제구력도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지금 뭐 첫 번째냐 두 번째냐 세 번째냐 뭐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아, 그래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김태형 투수는 우완 투수인데 계속 가면 갈수록 좋아지고 있는 투수입니다. 사실 저희 그 명문학교 열전 우승할 때는 김태형 투수가 최고 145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어제 그제 계속 148, 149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그 템포도 빠르고 좋고 또 제구가 굉장히 좋은 투수입니다. 제구력이. 스피드볼도 좀 던질 수 있는 투수지만 제구력도 굉장히 좋아서, 그다음에 이 친구의 장점은 또 부상이 한 번도 없다는 거. 그다음에 또 요즘 뭐 이도류라고 얘기하는데 이 김태형 선수가 정말 배팅도 정말 잘 치는 투수 타자입니다.
예, 예.
그래서 글쎄요, 뭐 나중에 프로 가서는 투수를 해야 되겠지만 오타니처럼 한번 좀 기회가 된다면은 뭐 프로 구단에서 뭐 타격도 한번 시키는 것도 굉장히, 예, 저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 만한 선수 같습니다.
네, 가능성이 있죠.
네.
지금 이승엽 감독이나 뭐 김대호 선수, 그다음에 과거에 투수에다가 타자로 전향해갖고 성공한 케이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오타니처럼 그렇게 성장할 가능성이 많이 있네요. 그 지금 선수들한테 가장 이 연습하거나 또 우리 정인준 감독은 선수들에게 공부도 많이 시키는 감독으로 알고 있는데 학교 생활을 보통 어떻게 선수들한테 주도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지.
뭐 최근에 그 안 좋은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스포츠 쪽에서.
네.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선후배 간에 또 동료 간에 그런 마찰이 없게끔 교육을 좀 나름대로 좀 학교에서나 저나 시키고 있는데요. 우선은 상대방한테는 듣기 싫은 얘기, 그 다음에 너가 장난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상대 받는 사람은 장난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우리가 절대 하면 안 된다. 서로들 서로 입장을 배려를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학교 생활을 좀 하자. 이렇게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제가 지금 여태까지 쭉 저도 뭐 야구에 계속 있었지만 좋은 선수들이 있으면 그 메이저나 일본에서 계속 뭐 스카우트 제의가 오고 있는데 아까 말한 그 두 투수 같은 경우도 얘기가 혹시 오지 않았나요?
네. 사실은 재작년에 그 심준석이라는 투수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그 외부의 그 언론 매체와 인터뷰할 때는 그렇지 아니한 것을 인터뷰도 하더라고요.
예, 예.
분명히 저희는 훈련일지 면담일지 같은 것도 다 기재돼 있고 본인이 그 훈련했던 것도 다 있는데 인터뷰는 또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저희 감독 코치들이 또는 선수들이 후배들이 그런 걸 보면서 굉장히 아쉬워했는데 사실은 그 미국에 가야 될 선수의 능력은 맞긴 맞죠. 그러나 저는 이정후나 김하성이나 류현진이나 이런 선수들처럼 한국에서 충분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미국에서 어떤 그 제의가 왔을 때는 생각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은 심준석 선수도 좀 사실은 제가 반대 아닌 반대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본인이 원하는 게 이제 미국이니까 미국에 갔는데 뭐 잘 됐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뭐 성공했으면 좋겠고 또 저희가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에서 미국을 보내게 되면 5년 동안 그 계약금 7% 제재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올해도 우수 선수들이 많은데 참 저희가 좀 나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피해를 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야구만 잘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선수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부탁하고 싶은 거.
아, 예. 저는 늘 얘기합니다. 아이들한테. 야구는 너희들이 좋아해서 하는 거고 성공을 하려고 하는 거고 야구가 인생의 다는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동료들, 친구들, 선후배들, 교우관계, 인성관계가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주위를 생각하는 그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합니다.
예, 그럼 뭐 이건 번외적인 경기 그 문제인데, 얘기인데 그 오타니 선수가 그 정윤진 감독 수석 코치 할 때 2012년에 그걸 봤는데 오타니 선수에 대해서 조금 이미 워낙에 뭐 세계적인 선수가 돼 있는데 그 선수의 그 당시의 모습을 잠깐 기억나는 대로.
네, 네. 예, 저희가 이제 그 세계대회를 그때 그 2012년도에 한국에서 개최가 돼서 잠실야구장에서 경기를 했었는데 미리 좀 얘긴 들었습니다.
네.
정말 그 일본에 괴물이 하나 있다. 정말 그 정말 잘 나오지 않는 선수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는 들었는데 직접 이제 같이 게임을 해보고 보니까 그때 뭐 평균 구속이 155km, 156km가 찍히고 또 159km까지 찍히는 걸 보고 굉장히 놀랬고, 그다음에 타자로서도 저렇게 잘 칠 수 있나, 좀 타고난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고요. 저희들이 그때 코칭 스태프들이 다 놀란 것이 그렇게 인사성이 밝더라고요.
네.
예, 다른 나라 그 코치들한테도 참 정중하게 인사를 해주고 하는 모습에 참 대선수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때.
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덕수고등학교의 이 동문들의 힘이 정말 열정이 강하고 굉장히 좋으신데 그 동문들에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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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문 우리 선후배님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동문들이 있었기에 우리 야구부가 매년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었고요. 동문 선배님들의 고마움과 감사함도 우리 후배들이 잘 알고 또 이어받아서 우리 후배들도 졸업한 후에 우리 지금 동문들처럼 계속 모교에도 애교심을 가지고 계속 좋은 학교, 명문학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도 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정인진 감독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